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천십이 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내용들은 한번 참고들만 한번 해보시고요. 어, 지난주차 천십일 회차 한번 보시면 단번대에서 일 번, 구 번 나와주었고요. 십 번대에서 십이 번, 이십 번대에서 이십육 번, 삼십 번대에서 삼십오 번, 삼십팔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보너스 번호로 사십이 번 출연이 되었고요. 지난주차 천십일 회차에 보시면 단번대에서 이 주간, 어, 출연 중, 어, 이 주간 출연 중이고요. 십 번대에서는 현재 팔 주간, 무려 팔 주간 출연 중입니다. 이십 번대 오 주간 출연, 삼십 번대 사 주간 출연, 사십 번대 이 주간 전멸, 이 주간 동안 전멸. 어, 천십이 회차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면 사십 번대에서는, 어, 천십이 회차 때 이번에, 이번 회차에는 또 나올 가능성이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여기 세 개가 지금 팔 주, 오 주, 사 주 장기간으로 이렇게 지금 계속 놔주고 있었죠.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이십 번대, 저는 이십 번대 오 주간 출연 중인 이십 번대에서, 어, 전멸이 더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십 번대 같은 경우에는 팔 주가 한번 나오고 전멸이 되었었죠. 이번에는 팔 주가 나오고 또 구 주 동안 한번 더. 십 번대도 한번 보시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 길게 길게 이렇게 나오는 성향이 있어서 이십 번대도 그렇죠. 이십 번대도 그렇고 삼십 번대, 특히나 여기 세 개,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는 한번 길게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래 패턴을 보시면 지금 현재 삼십 번대와 단번대, 삼십 번대, 단번대 삼십구 회로 동일하게 이렇게 전멸이 되고 있고요. 어, 이제 또 삼십, 지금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이십 번대가 또 나올 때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이십 번대를 좀 더 전멸 예상 구간으로 오 주간 출연하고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 번대는 이십팔 회로 제일 조조하게 전멸이 되고 있고요. 그럼 가로 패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패턴에서는 지난주차 삼 라인, 삼 라인, 칠 라인 두 구간이 전멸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일 라인 같은 경우에 일 주간 출연, 지금 현재 일, 일 라인 같은 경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주간, 무려 육 주간 전멸이 계속되고 있었다가 이번에 일 번이 한번 나와주었죠. 이렇게 되면 또 천십이 회차에는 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 라인 이 주 출연, 삼 라인 전멸, 사 라인 삼 주 출연, 오 라인 사 주, 육 라인 사 주, 칠 라인 이 주간 전멸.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십이 회차에는 저는 여기 삼 주간 출연 중이, 또 오, 사 주간 출연 중이 사 라인과 오 라인 두 구간 전멸 예상 구간을 이렇게 보고 있고요. 보시는 것 같이 칠 라인이 칠십이 회로, 그 다음에 오 라인이 육십육 회로 이렇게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일 적게는 지금 현재 육 라인이 오십일 회, 오십일 회로 제일 적게 나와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세로 패턴 한번 보시면 세로 패턴에서는 사 라인, 육 라인 전멸이 되었었고요. 일 라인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삼 주간 출연, 이 라인 육 주간 출연, 삼 라인은 일 주간 출연, 사 라인 전멸, 오 라인 삼 주, 육 라인 전멸, 칠 라인 일 주 이렇게 보면 좋겠고요. 천십이 회차에는 현재 육 주간, 이제는 나올 때가 됐다. 어, 이 라인, 이 라인 육 주간 출연 중이, 이제는 나올 때가 됐죠. 이 라인 전멸, 이 라인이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크게 한번 잡아보고요. 칠 라인 또 전멸 예상 구간, 칠 라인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해서 이 라인과 칠 라인 천십이 회차 전멸 예상 구간으로 한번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전멸 횟수 구간을 보시면 오 라인 같은 경우에 팔십이 회로 제일 많이 전멸이 되고 있고요. 그 뒤로 칠 라인 칠십일 회, 제일 적게는 삼 라인 오십 회, 이 라인 오십일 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멸 횟수 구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전멸 예상 구간, 그리고 가로 패턴에서도 사 라인, 오 라인, 번호대 전멸 이번에는 이십 번대를 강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로 패턴, 세로 패턴, 번호대 전멸 이렇게 짧게 굵게 한번 봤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